안녕하세요. 김반장투어입니다. 중국으로 장기간 여행, 출장을 계획하고 있다면 중국 비자를 받으셔야 합니다. 중국 무비자는 최대 30일 체류 가능하기 때문에 30일 이상 체류 예정이라면 반드시 중국 비자를 소지하셔야 합니다. 현재 신청 가능한 중국 비자는 중국 관광 60일, 90일 비자, 중국 상용 90일 비자입니다. 중국 비자는 대사관 전화 인터뷰를 통해 발급 여부가 결정됩니다. 중국 방문 목적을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하며 부적합할 시 비자 발급은 불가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 관광비자 신청 서류는 여권, 중국 비자용 사진, 신청서, 일정표입니다. 사진이 없으신 분은 비용 들여 찍지 마시고 김반장 투어로 연락주세요. 김반장 투어에서 무료 인화 후 접수해드립니다. 비자 신청 서류를 보내주실 곳은 서울시 중구 3일대로 299 이화빌딩 307, 308호입니다. 비자 문의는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